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준비한 메이크업 보시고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짙은 메이크업은 처음이라서 제가 누구의 메이크업을 좀 따라해봤어요. 이번에 잡지 화보를 찍으셨던데 그 정려원 언니가 찍은 메이크업을 좀 따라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누구 연예인 메이크업을 따라한 건 처음이에요. 처음이라서 너무너무 긴장을 해서 메이크업 할 때 사실 말도 잘 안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어깨가 이렇게 뻐근하게 지금 아파요. 그리고 머리도 이런 <laughs> 식으로 고데기를 말았어요. 조금 더 비슷해 보이려고. 근데 보이시나요? 사진으로 제가 또 올려드릴 텐데 이 메이크업인데 그래서 제가 여기도 점도 하나 찍었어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정려원 언니의 그 화보 메이크업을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굉장히 많이 걱정이 돼요. 왜 좋아요보다 왜 싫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누르는 거. 네, 그게 굉장히 많이 눌리킬 것 같아서 은근 제가 소심하거든요. <laughs> 굉장히 소심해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메이크업은 완성이 되었고요. 메이크업 과정이 좀 두서가 없어요. 이렇게 저도 긴장을 해서 아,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막 이래가지고 한 번도 연습도 한 번도 안 해본 그런 메이크업이라서 네, 되게 많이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메이크업, 이 립스틱 말고도 다른 그 베이지색 립스틱을 발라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다른 화보, 똑같은 정려원 언니가 했던 화보 중에 이거보다 눈화장을 조금 더 다운시키고 립도 다운시킨 그런 메이크업이 있던데, 그 메이크업에 썼던 베이지색 립스틱을 사용을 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거는 또 영상에서 제가 바르는 모습이 나올 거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했는 거 너무 뭐라 하지는 <laughs> 마시고요. 네, 예쁘게 봐주세요. 네, 그러면은 메이크업 어떻게 했는지 지금부터 구경 가실게요.
맨 처음에 피부 첫 번째 단계로 베이스를 사용을 할게요. 포어페셔널, 매끈한 피부를 위해서 포어페셔널을 소량을 얼굴 모공 T존 주위로 바를게요. 그 다음으로는 파운데이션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은 이번에 제가 면세에서 구입한 슈에무라 라이트 벌브 플루이드 파운데이션이고요. 제가 사용하는 색상은 784번입니다. 지금 제가 머리가 그 정려원 언니 그 앞머리처럼 고데기를 하려고 하다가 실패해봤어요. 그래서 머리가 지금 엉망이에요. <laughs> 역시 안 하는 짓을 하면 실패를 봐요. 시그마 가부키 그 브러쉬를 사용해서 펴바를게요. 아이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VDL 아이 베이스를 눈두덩이에 전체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베이스를 마치고 발색력을 조금만 더 높이기 위해서 여기 바비 브라운 팔레트가 이게 럭스 아이 팔레트거든요. 여기에서 여기 크림 색상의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clears throat> 올릴게요. 그냥 화이트, 정말 환한 베이지색이거든요. 제가 자주 애용하는 로라메르시의 진저 색상을 눈 두덩이 전체에 깔아줄게요. 바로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컬러를 바를게요. 사용하는 색상은 맥소바를 그 전에 했던 이 섀도우보다는 영역을 조금 좁혀서 눈두덩이에 바를게요.
네, 다음으로 세 번째 컬러 네이키드 2 팔레트를 이용을 해서 이제 해볼게요. 여기 요 색상이거든요. 요 색상 스네이크 바이트 요 색상을 이용을 해서 눈꼬리 부분하고 깊이감을 조금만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쌍꺼풀 위쪽까지 그려주시고, 그리고 눈꼬리는 올리지 마시고 내려서 그려주실게요. 그리고 이 꼬리 끝쪽 부분은 조금만 더 영역을 넓혀서 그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눈 아래도 네, 이렇게 눈 아래 그 underline하고 쌍꺼풀 라인까지는 조금 더 딥한 색상으로 지금 섀도우는 마친 상태고요. <clears throat> 이제 아이라인을 할 텐데요. 사용하는 제품은 에스쁘아 아이라이너고요. Waterproof 제품이고 색상은 잉크 브라운 색상입니다. 일단은 눈 점막부터 꼼꼼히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이라이너 할게요. 제가 이거를 보고 해야 되는데, 아이라인은 이 끝에서 먼저 라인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근데 어차피 또 여기다가 섀도우를 덮을 거기 때문에 삐뚤삐뚤하게 하셔도 크게 상관없어요. 뒤쪽은 조금 두껍게 그릴게요. 그 전에 섀도우 덮기 전에요. 언더도 같이 연결을 해서 마무리를 지을게요. 언더는 밑에는 좀 도톰하게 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화보에서는 되게 도톰하게 그렸더라고요. 제가 지금 어깨가 아파가지고 일단은 점막 끝까지 다 채우시고 이 아래쪽은 이 눈꼬리 부분 여기 끝나는 점하고 연결되게 되게 메이크업이 세진다. 이렇게 라이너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짙은 색상으로 눈 언더하고 그 다음에 윗 라인하고 연결해서 좀 그릴게요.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납작한 요런 브러쉬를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똑같이 네이키드 아까 사용했던 팔레트를 사용을 할 거고요. 요 끝에서 두 번째 있는 버스티드 색상, 요 색상을 이용을 할게요. 뒤쪽으로만. 눈매가 굉장히 강조되는 메이크업인 것 같아서 저도 속눈썹을 이용을 해서 조금 눈을 조금 더 크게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아리따움 속눈썹이고요. 2호 뿌띠 볼륨 제품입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할게요.
지금 속눈썹을 다 붙였고요. 붙인 라인 쪽에 경계선이 조금 지지 않도록 아까 가장 어두웠던 요 섀도우를 가지고 눈 위에 경계선만 조금 풀어주실게요. 그리고 속눈썹이랑 자기 자연 눈썹이랑 하나가 되도록 딱 붙도록 마스카라를 이용을 해서 매그넘 볼륨 마스카라를 이용을 해서 할게요. 지금 <laughs> 머리가 <laughs> 지금 감당이 불감당이네요. 머리. 마스카라 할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자르면서 이렇게 네 가닥이, 어머, 이렇게 네 가닥이 남았어요. 이거를 언더에 여기 밑에 두 개만 붙여줄게요. 제가 언더 이 속눈썹은 없어서 이렇게 커팅을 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마른 후에 underlash도 남아있는 underlash도 마스카라를 할게요. 언더래쉬가 조금 더 많으면은 조금 더 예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요것만 없어서 요것만 할게요. 언더 마스카라를. 네, 지금 아이섀도우하고 다 했는데 여기 눈 앞머리 쪽에 약간 하이라이트 효과를 조금 더 주기 위해서 좀 전에 사용했던 네이키드 팔레트를 이용을 해서 어떤 색을 할까요?
이 색상, 부시콜 색상을 사용을 해서 눈 앞머리 쪽에 하이라이트 효과를 조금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눈 여기 언더에도 조금 더 눈 밑 이 부분 조금만 밝힐 건데요. 루나솔 베이지 오렌지 요 색상을 가지고 두 번째 컬러거든요. 이 두 번째 컬러를 이용을 해서 눈 아래쪽에 한 번 더 피부 표현을 정돈을 해주고요. 그리고 뽀송한 피부 연출을 위해서 파우더 처리를 조금 할게요. 오늘 뭔가 좀 어수선하고 뭔가 <laughs> 좀 분답고 긴장을 해서 그런지 제가 왠지 누구의 메이크업을 따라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좀 부담이 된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저는 따라는 했지만 아주 비슷한 그런 파티 메이크업으로 정의를 내릴까 해요, 지금. <laughs> 파우더를 지금 묻힌 이 파우더 브러쉬에 묻힌 상태고요. 이렇게 손에 이렇게 스며들게 이렇게 묻히면 되고, 항상 제가 사용했던 아바마트 벨레미, 아바마트 소프트 컨트롤 피니싱 파우더거든요. 이제 브로우 할게요. 왜 브로우는 안 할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셨을 텐데요. 브로우는 아이 메이크업을 다 하고 난 후에 그 색상이랑 이런 거를 조금 보려고 제가 나중에 했거든요. 이렇게 좀 따듬고요. 일단은 라인은 먼저 펜슬로 그릴게요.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 색상으로. 지금 감기가 올려나 봐요. <clears throat> 목이 계속 잠기네요. <clears throat> 좀 아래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아래로 그려주고 난 후에 파우더 타입으로 앞쪽으로 조금 더 채워줄게요. 제가 제품을 이것저것 꺼내놓지를 않아가지고 계속 서랍을 열면서 <laughs> 꺼내고 있어요. 맥 제품이고요. 색상은 모르겠어요. <laughs> 다 지워져가지고. 짙은 색상이거든요. 이 색상으로 눈 화장이 진하기 때문에 아이브로우도 좀 강하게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진하지 않게 그리면 오히려 더 이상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따라 어깨가 왜 이리 아플까요? 긴장을 진짜 많이 했나봐요, 제가. 열도 오르고. 아, 참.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10시가 넘었거든요. 10월 31일 10시인데 다들 불금 보내시고 있으시죠? 다들 불금에 오늘 또 할로윈 데이잖아요. 안 그래도 저도 할로윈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아직까지 스킬이 부족한 것 같아서 포기했어요. <laughs> 워낙 많은 분들이 스킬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옛날에 삼순이 내 사랑 그 삼순이 그 맞죠? 그 드라마 나왔을 때랑 어떻게 똑같아요. 저도 눈썹을 이렇게 그려보는 거는 태어나서 처음인데 신기하네요. 제가 그리면서도. 이렇게 할게요. 네. 그리고 쉐딩을 조금 빡시게 넣어줄 거거든요. 사용하는 색상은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7호 bronzing 파우더, bronzing brown 색상이고요.
지금 아이 메이크업 끝나고 마무리 단계가 되니까 이제 어느 정도 긴장이 풀렸는지 말을 계속 하게 되네요. 아까 아이 메이크업 할 때는 크게 말을 안 했는데. 그리고 여기 헤어라인도 조금 채울게요. 전체적인 립만 빼놓고서는 메이크업은 다 완성이 된 것 같고요. 립을 붉은 빛이 도는 코랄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색상인 것 같아서 저는 이거 두 가지를 한번 섞어서 한번 써보려고 하거든요. 이게 색상이 맞으려나 모르겠네. 얼추 맞을 것 같아요. 샤넬, 둘 다 샤넬 제품이고요. 이 색상은 샤넬 색상 중에 316번 멜로디오스 색상이고요. 이 색상은 완전 핫한 레드 컬러거든요. 레드 컬러인데 317번인데 이게 예전에 크리스마스 한정 제품으로 나왔던 립 제품이라서 지금은 판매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있는 거를 한번 조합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레드 립스틱부터 먼저 맞아야 될 텐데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준 후에 그리고 이 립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얇게 펴 바를게요. 이렇게 바르고 요 코랄 색상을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이렇게 정려원 언니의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해봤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면 조금 덜 과해 보이는데 지금 제가 거울을 들고 이렇게 보면 정말 과해 보이는 듯한 이런 메이크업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서 좀 과해 보이기는 해요. 네, 그래서 어떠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 있을 거고, 이거는 또 이거 있잖아요. 누르는 거. <laughs> 그거 굉장히 많이 지금 <laughs> 눌릴 것 같아요. 네, 메이크업을 보시면 이렇게 눈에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준 메이크업이에요. 네, 제가 정려원 언니 머리 따라 하려다가 이렇게 막 고데기로 막 하고 막 이렇게도 막 해보고 막 했는데 결국에는 실패해봤어요. 네, <laughs> 그냥 제 머리 있는 그대로. 네, 이렇게 메이크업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립스틱이 아니더라도 다른 색상의 립스틱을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립스틱을 베이지색 립스틱을 사용을 해서 한 번 더 발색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립스틱은 다 지웠고요. 베이지 색상, 샤넬 쉐리 색상이거든요. 이 색상을 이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 색상으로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톤 다운된 색상을 사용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저의 메이크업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설명을 제대로 잘 못 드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네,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다음에는 또 어떤 메이크업을 들고 올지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다음에 그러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안녕!